Include.
포함하다,
Include.
포함하다,
Include.
포함하다.
Produce.
생산하다, 만들어내다, 초래하다.
Produce.
생산하다, 만들어내다, 초래하다.
Produce.
생산하다, 만들어내다, 초래하다.
Produce.
농산물,
Produce.
농산물,
Produce.
농산물.
Belief.
믿음, 신념, 신앙.
Belief.
믿음, 신념, 신앙.
Belief.
믿음, 신념, 신앙.
Similar.
비슷한, 유사한.
Similar.
비슷한, 유사한.
Similar.
비슷한, 유사한.
Moment.
순간, 중요성.
Moment.
순간, 중요성.
Moment.
순간, 중요성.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Improve.
개선하다, 향상하다.
Improve.
개선하다, 향상하다.
Improve.
개선하다, 향상하다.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Increase.
증가, 인상.
Increase.
증가, 인상.
Increase.
증가, 인상.
Decrease.
감소하다, 감소시키다.
Decrease.
감소, 축소.
Decrease.
감소하다, 감소시키다.
Decrease.
감소, 축소.
Decrease.
감소하다, 감소시키다.
Decrease.
감소, 축소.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몫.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몫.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몫.
Emotion.
감정, 정서.
Emotion.
감정, 정서.
Emotion.
감정, 정서.
Common.
흔한, 보통의, 공통의.
Common.
흔한, 보통의, 공통의.
Common.
흔한, 보통의, 공통의.
Recover.
회복하다, 복구되다.
Recover.
회복하다, 복구되다.
Recover.
회복하다, 복구되다.
Advanced.
진보한, 상급의.
Advanced.
진보한, 상급의.
Advanced.
진보한, 상급의.
Indifferent.
무관심한,
Indifferent.
무관심한,
Indifferent.
무관심한.
Reject.
거절하다, 거부하다.
Reject.
거절하다, 거부하다.
Reject.
거절하다, 거부하다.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Experience.
경험하다, 경험.
Experience.
경험하다, 경험.
Experience.
경험하다, 경험.
Certain.
확실한, 확신하는, 어떤.
Certain.
확실한, 확신하는, 어떤.
Certain.
확실한, 확신하는, 어떤.
Consider.
고려하다, 숙고하다, 무엇으로 여기다.
Consider.
고려하다, 숙고하다, 무엇으로 여기다.
Consider.
고려하다, 숙고하다, 무엇으로 여기다.
Supply.
공급하다, 제공하다, 공급.
Supply.
공급하다, 제공하다, 공급.
Supply.
공급하다, 제공하다, 공급.
Provide.
공급하다, 제공하다, 대비하다.
Provide.
공급하다, 제공하다, 대비하다.
Provide.
공급하다, 제공하다, 대비하다.
Practical.
실용적인, 실제적인.
Practical.
실용적인, 실제적인.
Practical.
실용적인, 실제적인.
Express.
표현하다, 나타내다, 속달로 보내다, 급행의, 신속한, 급행, 속달.
Express.
표현하다, 나타내다, 속달로 보내다, 급행의, 신속한, 급행, 속달.
Express.
표현하다, 나타내다, 속달로 보내다, 급행의, 신속한, 급행, 속달.
Quantity.
양, 수량.
Quantity.
양, 수량.
Quantity.
양, 수량.
Superior.
뛰어난, 우월한, 상급의, 윗사람, 상급자.
Superior.
뛰어난, 우월한, 상급의, 윗사람, 상급자.
Superior.
뛰어난, 우월한, 상급의, 윗사람, 상급자.
Inferior.
열등한, 하위의, 손 아랫사람, 하급자.
Inferior.
열등한, 하위의, 손 아랫사람, 하급자.
Inferior.
열등한, 하위의, 손 아랫사람, 하급자.
Seek.
찾다, 추구하다, 청하다.
Seek.
찾다, 추구하다, 청하다.
Seek.
찾다, 추구하다, 청하다.
Aim.
목표, 목적, 목표하다, 겨냥하다.
Aim.
목표, 목적, 목표하다, 겨냥하다.
Aim.
목표, 목적, 목표하다, 겨냥하다.
Fade.
희미해지다, 사라지다.
Fade.
희미해지다, 사라지다.
Fade.
희미해지다, 사라지다.
Disappear.
사라지다, 없어지다.
Disappear.
사라지다, 없어지다.
Disappear.
사라지다, 없어지다.
Emerge.
나타나다, 모습을 드러내다, 생각, 사실 등이 드러나다.
Emerge.
나타나다, 모습을 드러내다, 생각, 사실 등이 드러나다.
Emerge.
나타나다, 모습을 드러내다, 생각, 사실 등이 드러나다.
Grief.
깊은 슬픔, 비탄.
Grief.
깊은 슬픔, 비탄.
Grief.
깊은 슬픔, 비탄.
Slight.
약간의 하찮은.
Slight.
약간의 하찮은.
Slight.
약간의 하찮은.
Success.
성공, 성공작.
Success.
성공, 성공작.
Success.
성공, 성공작.
Failure.
실패, 실패작, 고장.
Failure.
실패, 실패작, 고장.
Failure.
실패, 실패작, 고장.
Run into.
무엇과 우연히 만나다, 무엇과 충돌하다.
Run into.
무엇과 우연히 만나다, 무엇과 충돌하다.
Run into.
무엇과 우연히 만나다, 무엇과 충돌하다.
Depend on. Depend upon.
무엇에 의존하다, 무엇에 의지하다, 무엇에 달려있다.
Depend on. Depend upon.
무엇에 의존하다, 무엇에 의지하다, 무엇에 달려있다.
Depend on. Depend upon.
무엇에 의존하다, 무엇에 의지하다, 무엇에 달려있다.
Carry out.
무엇을 실행하다, 무엇을 수행하다, 무엇을 완료하다.
Carry out.
무엇을 실행하다, 무엇을 수행하다, 무엇을 완료하다.
Carry out.
무엇을 실행하다, 무엇을 수행하다, 무엇을 완료하다.